신명기 33장 29절에 보면 임종을 앞둔 광야의 지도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한 것은 앞으로 키가 크고 강대한 가나안 일곱 족속이 버티고 있고 견고한 여리고성을 비롯한 험난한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야 할 길은 험하고 점령해야 할 성은 철옹성입니다. 싸워야 할 대상들은 키가 크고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얼굴 근육에 경련이 일으키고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갈 길이 막막하고 주저앉고 싶은 마음이 그들을 지배했을 것입니다. 이때 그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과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는 말씀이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의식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이요 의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앞에도 가나안을 누리기 위해 싸워야 할 가나안 칠족속과 같은 대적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세상이 크게 보이고 나는 작게 보일 때마다 읽고 묵상해야 할 말씀이며 우리 마음속에 가져야 할 의식입니다. 왜냐하면 행복의식이 분명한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정복 사역에서 이 말씀을 어떻게 믿었냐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이 말씀과 이 의식을 의미 없이 들은 사람들은 가나안 족속 앞에서 두려움에 떨다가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행복의식을 가졌던 사람들은 분배된 땅을 차지했습니다. 여호수아 14장 12절에 보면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행복의식을 소중히 간직했던 갈렙의 용맹과 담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을 갈렙답게 만든 것은 바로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행복의식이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행복의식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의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삶의 승리는 행복의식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행복의식이 삶을 기름지게 하고 신앙생활을 풍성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행복의식이 분명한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행복의식을 증폭시켜주는 원리가 무엇일까요?
첫째, 나는 참으로 존귀한 사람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구속하셨으며 성령님이 나를 찾아와 거듭나게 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안에서 예수님과 손잡고 성령님의 귀한 동역자로 쓰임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나는 부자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날 구원했으니 내 몸값은 예수님의 몸값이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나는 세상을 두려워할 이유도 슬퍼할 이유도 걱정할 이유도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예수님이 함께하시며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모든 사건을 통해 나를 성숙시켜 나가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나의 미래는 밝고 밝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해 하나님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나를 단련하신 만큼 나를 귀하게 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나는 삶이 고달파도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달픔을 통해 내 그릇을 키워가고 내 인격을 성숙시켜 세상을 이길 저항력을 갖게 하셔서 고달픈 자를 위로하는 치유자로 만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로, 사역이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행복합니다. 사역이 힘들수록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고 상급은 크고 그 속에서 배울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육신의 장막을 떠나는 순간 주님과 함께 세상보다 더 좋은 천국으로 이민 가서 더 이상 죄짓지 않고 주님을 섬기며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을 만들고 행복한 사람에게 사람들이 몰려오고 행복한 사람에게 따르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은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행복의식을 가지고 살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